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주 주간지 푸느라고 고생했고, 또 이제 개념쌤부터 고쟁이까지 아, 과제가 많을 텐데, 아, 공부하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부터 다항식의 인수분해까지의 어, 주간지 내용입니다. 꼼꼼하게 분명히 문제 풀어서 제출했을 거고, 본인이 애매하고, 애매하게 맞았거나 틀린 문항들 제가 자세하게 손풀이 할 테니까 꼭 체크해서 어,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환경이 조금 노래가 나오는 환경이라 어, 조금 소음이 있어도 목소리를 크게 할 테니까 아, 이해해 주시고 잘 들어서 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일 번 보자마자 공통 부분 있네요. 그러니까 치환해야겠죠. A라 두고 A라 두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이. 인수분해가 당연히 A 마이너스 육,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다시 되살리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니까 너무나도 인수분해가 쉽게 되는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로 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너무나도 쉽게 돼서 이거 네 개 중에 어, 없는 건 몇 번이 되겠습니까? 요거 하나 없겠죠. 넘어갑니다. 그다음 이 번이죠. 인수분해 했대요. 지금 뭐 형태가 바로 어떤 곱셈 공식이 사용되는 꼴도 아니죠. 그러니까 당연히 한 문자에 대해 내림차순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하는데 x도 이 차고 y도 이 차니까 그냥 x에 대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x에 대해서 정리하니까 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일 차항은 오와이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묶고요. 이제 이와이 제곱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이 여기까지 묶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수분해를 뒤에 거 자체가 얘가 먼저 이와이, y, 그 다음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거 가운데 거 만들려면 이 이가 어디 곱해지면 좋겠습니까? 이가 이, 이, 사니까 어, 이렇게 곱해지면은 크로스 크로스 되면은 이 친구 나오는 거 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이 형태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에 오 번 됩니다. 넘어갑니다. 삼 번 인수분해인데 지금 삼 차 이상의 식이니까 조립제법이 필요해요. 그럼 제일 만만한 거는 쌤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등을 넣어보면은 어, 이거를 인수로 갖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만히 일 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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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 요거랑 요거랑 이게 세 개 사라지고 어, 이랑 다 사라지죠. 영 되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조립제법이 어, 일로 되겠구나 해서 이제 계수들만 쭉 써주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조립제법 바로 들어갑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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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라 딱 깔끔하게 끝나는 형태가 되죠. 그리고 음, 이제 이 친구도 한 번 더 될 것 같아요. 조립제법이. 네, 이 친구도 조립제법을 일로 하면 안 되죠. 이로 하면, 마이너스 이로 하면 됩니까? 마이너스 몇으로 깔끔하게 해주-, 마이너스 이로 해도 되네요. 네, 마이너스 이로 해주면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네, 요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남은 부분을 좀 정리를 해보면 요거는 x 마이너스 일 인수로 가수, 가지고 있었고요. 요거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도 인수로 갖고 있네요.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남은 부분, 요 부분 이제 정리해주면은 아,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삼 번에 이 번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도 이제 위의 문제랑 똑같죠. 무엇을 인수로 갖고 있을까 하기 전에 일단 a부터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a로 쇽 묶어주면 요게 음, 내림차순하고 묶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a로 묶어주면 에이디 제곱, 그 다음에 a죠. 마이너스 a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 남은 형태를 조립제법으로 해주면 되는데 눈으로 봐도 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윗문제랑 똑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사 번에 삼 번입니다. 그리고 오 번으로 갑니다. 아, 공통 부분 있죠. 백을 빠르게 예, 치환을 하고 싶어요. 백을. 그래서 형태를 바꿔주면 x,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위에는 x의 네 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 형태가 되죠. 요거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고요. 요거 쌤이 수업 시간에 반드시 공, 그, 외우라고 했습니다. 곱셈 공식이 자주 나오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슉슉 하고 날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요것만 형태를 정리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만 더하기 백 더하기 일 이런 형태가 되니까 일공일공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넘어갑니다. 육 번입니다. 이것도 이제 공통 부분 잡으면 좋겠죠. 바로 x를 이공일오로 잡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윗문제랑 똑같으니까 생략하고 육 번에 삼 번입니다. 그 다음 칠 번. 하, 이거 제가 수업 시간에 분명히 다뤘죠. 너무 중요하다고. 우리 곱셈 공식 기억할 거예요. 곱셈 공식 무조건 외워야 돼요. 네, 당연히 무조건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음, 어떤 형태가 되죠? 우리가 알고 있던 건 뭐냐면, 음, 이제 A, 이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우리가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요 형태였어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네, 무조건 이제 알, 네, 알고 있어야 되는 형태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맨 뒤에 하나 뭐 더 붙죠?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친구가 뒤에 이렇게 붙는 형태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A가 A라는 거는 너는 영이구나 라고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 힌트를 끄집어내야죠. 그러면 새 양수가 A 플러스 에이비씨니까 이제 이 친구는 영이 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A가 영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또 이분의 일로 묶어서 정리하면은 이에이제곱, 이비제곱, 이씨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씨, 그 다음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렇게 돼서 A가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의 일 또 놔두고 그냥 곱해도 됩니다. 양변. 그래서 이제 이 형태가 A제곱 음, 하나 쓰면 A제곱 너 갖다 쓰고 마이너스 이에이비 너 C제곱 하나 갖다 쓰고 그 다음에 어, 이제 B제곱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비씨 쓰고 아까 C제곱 하나 남은 거 있죠? 갖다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남은 A제곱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씨에이 하나 남은 C제곱 이렇게 정리하면은 우리가 이제 구하고 싶은 바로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더라. 이게 영이 되더라. 곱셈 공식에서 그 remark 부분에서 다 나온 내용이고 아래 측면까지 다 돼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거는 A랑 B랑 C랑 같다고 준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 때는 이거 우리 힌트 보자마자 망설이지 말고 아, 이거 A, B, C 같구나. 그러니까 이걸 그냥 다 A로 바꿔주면 돼요. 싹 다. 음, 싹 다 너도 A고 너도 A고 다 A 천지입니다. A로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나눠주면 A도 A제곱이고 너도 A제곱이고 너도 A제곱이고 근데 이렇게 다 사라지는 거죠. 세 개가 있으니까. 최종 답은 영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곱셈 공식은 암기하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선생님이 그때 개념센에서 다룬 중요하다고 해둔 내용도 변형되는 부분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넘어갑니다. 네, 공팔 번 문제죠. 이제 조립제법을 이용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대입해야 됩니다. 일 넣어도 일, 마칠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팔 되죠. 예, 영 나오죠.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두고 쭉 들어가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팔 번에 사 번이 되고요. 넘어갑니다. 네, 삼각형에 대한 이야기 정말 많이 했어요. 어떤 삼각형인가? 네, 그래서 요것도 지금 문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야겠죠. 네, 그래서 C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서 어, C에 대해 내림차순 정리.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인수분해를 가져가면 되는 형태입니다. 음, 또 수업 시간에 많이 다뤘으니까 넘어갈게요. 사 번입니다. 십 번. 보자마자 미지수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 하나 줬어요. 그럼 미지수 줄이기. 미지수 줄이기가 핵심이죠. 요거 빨리 이렇게 y 자리에 대입합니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아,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팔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이엑스 제곱, 음, 이건 바로 정리가 되네요. 이렇게 하면은 삼 엑스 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 뒤에 거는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팔, 정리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인수분해도 이엑스, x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어디다가 붙여야 되나? 마이너스, 네? 아, 그죠. 이엑스 하나 더 있어요. 아, 사로 가야죠. 네, 사 엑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가 다음과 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수인 건 십 번에 바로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이제 이것도 미지수를 줄여야겠죠. 근데, 어, 여기서 z를 이렇게 하면 막 삼분의 일 이렇게 블라 블라가 되니까 굳이 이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분수 안 만드는 거 좋으니까 x는 이와이 플러스 삼제트 이렇게 해서 이 형태를 이렇게 x에다가 그대로 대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입해주면 이와이의 이와이 플러스 삼제트의 제곱, 뒤에 곧 공통인수 있으면 묶는다 했죠. 음, 이와이로 묶을까요? 그러면 이와이 플러스 삼제트. 아, 이렇게 공통 부분이 잘 이쁘게만 정리하니까 바로 생기네요. 그래서 한 번 더 공통 인수로 묶어주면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괜찮나? 예. 어, 지금 x 없는데 얘가 x니까. 맞습니까? 음, 얘가 x니까요. 다음 x, 그 다음에 이와이 플러스, 네, 이와이 플러스 삼제트가 바로 x가 되잖아요. x. 이런 것들이. 음, x. 그래서 요것만 연산해주면 사와이 플러스 삼제트 이런 형태로 답이 되겠다. 넘어갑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좀 중요해져요. 제가 강조했던 개념선에서 강조했던 내용인데, 일단 보자마자, 어, 조금 뭐 바로 풀리진 않아요. 근데 차수를 바로 봐야죠. 아, 복이차식이구나. 봅시다. 복이차식이 나왔어요. 복이차식이 나오면 당연히 짝수 차항으로만 이루어진, 음, 식이 되죠. 이게 나오면은 당연히 푸는 방법은 적당히, 적당히 분리한다. 이렇게요. 누구를? 중앙에 있는 바로 x제곱의 계수를 이었어요. 괜찮나? 기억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합차꼴을 만든다가 핵심이었습니다. 합차꼴을 만들어, 이게 핵심이었어요. 이거 좀 만들어줘, 이게 핵심이었어. 괜찮나? 그래서 들어가 보면요.
이제 구니까 지금 x제곱, x제곱이고 마삼, 마삼이니까 가운데 이놈이 아니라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 냅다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t에서 음, 이렇게 뭐 더해주기만 하면 돼요. 육 엑스제곱 뒤에 거 먼저 쓰죠. 마이너스 엔엑스제곱 빼기, 아, 플러스 육 엑스제곱 이렇게 하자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앞에 거는 당연히 x제곱 빼기 삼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돼요. 합차꼴 만들자 했잖아. 합차꼴 만들고 들어갈까? 오케이. x제곱 빼기 삼의 제곱. 그럼 이것도 뭐의 제곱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일단 마이너스 냅다 뺍니다. 그러면은 엔 마이너스 육의 x제곱 이렇게 되죠. 아, 지금 이거 좀 안 만들어진, 하지 말고 우리 무리수까지는 어, 루트 이런 거는 쫄지 말고 들어가 줘야 돼요. 이것도 제곱꼴 만들 수 있어요. 충분히. 바로 루트 엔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이런 식으로 충분히 우리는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세모의 제곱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 아, 합차꼴 인수분해 해주면 x제곱 빼기 삼인데 이제 이거 먼저 쓰는 게 좋겠죠. 플러스 루트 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합차니까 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제 합차꼴로 인수분해 해줍니다. 문제 보니까 이제 이 친구랑, 아, 이 친구가 있어야 된대요. 가운데 부호 보니까 플러스예요. 맞나요? 가운데 부호니까 플러스야. 그러니까 이제 a랑 같다는 거죠. 이 친구는 여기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 삼 똑같고요. 가운데 있는 네, 이 친구죠. 음, 바로 루트 엔 마이너스 육이 여기 나와 있는 네, m이랑 같냐? 이런 소리입니다. m이냐? 그래서 제곱해주면 m제곱은 아, 엔 마이너스 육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두 자릿수 자연수 n이죠. 그래서 음, m이 뭐부터 되냐? 아, 이렇게 해보면 m이, m이 뭐부터 될까요? 아, 뭐 n을 기준으로 해도 됩니다. 제곱수, 어, 제곱수가 되려면 어, n이 십 넣으면 사니까, 그죠? n이 십 넣으면 m제곱은 사가 돼서 되고요. n을 그 다음 제곱수, 어, 이미 써놓고 시작하죠. 엔 마이너스 육이 제곱수 중에 뭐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사 제곱, 뭐 오 제곱, 육 제곱 이런 식으로 쭉 써놓으면 될 수 있는 거는 n은 육 플러스 일 제곱, 그 다음에 육 플러스 이 제곱, 육 플러스 삼 제곱, 육 플러스 사 제곱, 육 플러스 오 제곱, 육 플러스 육 제곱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 맞나요? 이제 되는 것만 이제 좀 체크해보면, 왜냐면 이제 두 자리 자연수니까 이제 안 되죠. 일부터 됩니다. 되고요. 그 다음에 되고요, 되고요, 되고요. 좀 더 되구나. 육 플러스 칠 제곱, 육 플러스 팔 제곱, 육 플러스 구 제곱까지 되죠. 맞습니까? 음.
육 플러스 구 제곱. 그죠? 육 플러스, 좀 잘하고 있죠? 육 플러스 구 제곱. 음, 플러스 구 제곱. 구, 구, 팔십일이니까 네, 요런 식으로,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수를 한번 세보면, 음, 총 여덟 개 맞네요. 네, 괜찮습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정리 한번 해보면 복이차식이 나오면 짝수차항이 나오기 때문에 적당히 분리합니다. 누구를? x제곱의 개수를. 합차꼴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합차꼴 만들 때 쫄지 말고 이 부분. 아이고, 뭐야, 뭐야, 어디 갔어? 네. 어, 여기서 이 부분, 음, 쫄지 말고 이 부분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 이거 거의 시험 때 외우다시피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개수 세는 거 틀리면 안 되겠죠. 좋습니다. 넘어갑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 힘 좀 내죠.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보자마자 당연히 이제 얘도 복이차식이고 합차꼴로 변형을 해야 된다 볼 수 있는데 조금 이제, 어, 뭐 쫄면 안 됩니다. 이거 딱 봐도 좀 뭔가 되게 생겼잖아요. 우리가 문제를 보면 쫄지, 쫄지 말고 들어가야 돼요. 음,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합차니까 식을 사에 항상 이렇게 합차꼴은 만들어줘야 돼요. 음, 이제 이거의 제곱이거든요. 네, 이거의 제곱. 음, 그래서 그냥 인수분해가 아, 하나 마이너스지? 그죠? n 마이너스 n, 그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그냥 그냥 되네요. x제곱, x제곱이고요. 하나는 사분의 음, n 플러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제곱이니까 분배를 해서 이렇게, 어, 하면은 하나는, 하나는 사분의 n 플러스 n의 제곱, 하나는 사분의, 어, n 마이너스 n의 제곱 이렇게 가져가면 인수분해가 더하면 이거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아래다 바로 써보면 그냥 뭐 이렇게, 음, 네. 어, 실제로 이거 지금 두 개 뭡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거잖아요. 그죠? 앞에 부호만 마이너스 이렇게, 아이고, 마이너스만 이렇게 해주면은 깔끔하게 뭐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뭐 바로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이 합차꼴부터, 합차꼴부터, 합차꼴부터 먼저 이 합차꼴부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준 다음에 들어가면은, 음, 눈에 훨씬, 어, 더 잘 보이게 됩니다. 뭐 요 정도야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이제 그 다음이죠. 좀 정리해 볼게요. n x의 제곱 빼기, 아, 사분의 n 플러스 n의 제곱. 음, 여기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n 마이너스 n의 제곱. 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지금 아직도 여전히 합차꼴이거든요. 왜냐면 사가 어차피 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들어가고요.
음, 또 여전히 합차꼴이 됩니다. 네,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세모의 제곱, 네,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세모의 제곱, 이런 형태가 돼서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줘요. 그래서 당연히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n 플러스 n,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n, 그 다음에 옆에는 x 플러스 이분의 n 마이너스 n, x 마이너스 이분의 n 마이너스 n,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된 다음에 이제 문제를, 어, 들어가야겠죠. 맞습니까? 네, 요거 가지고 문제 조금 보면서, 음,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둘까요? 그냥 놔둘까? 여기다 둘게요. 음, 괜찮죠? 네, 요거는 좀 지우고, 한번 지우고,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음. 그럼 이제 좀 들어가 주면요. 음, 이건 결국 이 차항 두 개 곱이래요. 이 차항 두 개 곱의 형태인데, 일단은 하나는 그 이 차항 중에 하나는 상수항의 팔이다. 이런 힌트를 하나 줬고요. 두 번째, 아, 한, 한 이 차항의 계수는 이제 x의 계수가 칠이다. 상수항부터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얘네를 뭐 이제 이 차항이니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이제 되거나 두 개를 이제 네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야 이제 이 차항이 될 건데, 어떻게 하면 팔이 되겠냐? 어떻게 하면 팔이 되겠냐 이거예요. 괜찮아? 음, 팔이 되겠냐? 어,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칠이, x의 계수가 칠이 되려면 이게 이렇게 두 개 곱해지면은 어, x의 계수가 영이 되죠. 방금 애초에 이거 처음, 어, 이거 어디 갔어요? 이거 애초에 이거 x의 계수가 영이었잖아. 가운데 없었잖아. 이거 제곱이고 이거 상수항이었잖아요. 맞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곱해져야 돼요. 맞나요? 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래야 이제 칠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죠. 근데 x의 계수가 칠이니까 이거 음수니까 이렇게 곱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맞나? 양수끼리 좀 곱해지는 형태야겠죠. 맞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곱해보는 거야. 이거 알고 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봐야 돼요. 근데 이 주간지에서 십삼 번이 제일 어려웠다면 십삼 번 빼고 이거 마지막에 풀어도 되는 문제입니다. 아무튼요. 이렇게 좀 들어가 보면 x제곱 플러스 맞습니까? x제곱 플러스 어, 이엠엑스 플러스 이분의 m 플러스 n 그 다음에 이분의 m 마이너스 n 이런 식으로, 어, 좀 곱해지게 되죠. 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죠? 여기까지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안 나오죠. 맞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꼴 자체가, 어, m이 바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칠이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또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일 번의 힌트를 먼저 쓸까? 이 번의 힌트를 먼저 쓸까? 우리가 갖고 있는 힌트는 일 번, 이 번 두 개거든요. 상수항을 좀 계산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맞나요? 상수항을. 네. 왜냐면 여기 지금 눈에 보이는 얘랑 얘랑 곱해서 팔이거나 아니면 뭐 얘랑 얘랑 곱해서 팔이거나, 그죠? 얘랑 얘랑 곱해서 팔이거나 상수항이잖아요. 이 차, 이 차식은.
그러니까 이 접근이 좀 더 쉬운 것 같죠. 근데 이제 m이 n보다 큰 두 자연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골라봅시다. 만약에 이제 이 친구랑 누구랑 좀 곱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a랑은 안 된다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a랑 할 수 있는 게 a밖에 없죠. 맞나요? 그죠? 네. 맞습니까? 음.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부호가 여기가 음수가 되잖아요. 여기 상수항이 팔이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해줘야겠죠. 두 개를 곱하면 이의 제곱분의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팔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곱해주면 팔, 사, 삼십이의 형태가 되는 거죠. 맞나요? 그러니까 괜찮아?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될 수 있는 상황이 많은데, 아, 뭐 많지는 않아요. 제곱차 중에 뭐가 있지 빼면 삼십육에서 사 빼도 되니까 육 콤마 이도 되고, 그 다음에 팔십일에서 이렇게 구, 팔십일에서 사십구 빼도 되죠. 이런 형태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맞습니까? 음. 근데 이제, 어, 이제 이 번의 조건을 통해서 하나를 좀 건져내야죠. x의 계수가 칠이라 했으니까, 어, 이거를, 네, 아, 쌤이 뭐랑 뭐 곱했지? 그지? 이거랑 이거 곱했잖아. 그러면은 계수를 구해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계수 x제곱 플러스로 곱해서 더하면은 마이너스 어떻게 되지? 플러스 이분의 n이니까 nx 플러스 d 뭐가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n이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했던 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상에 구 콤마 칠 이거밖에 안 되는 거지. 괜찮나? 네, 그래서 n은 칠, m은 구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아? 네, 그래서 최종 답이 십육이 되겠습니다. 한번 정리해보면요. 일단은 이런 문제 보자마자 무조건 쫄지 말고 합차의 형태로 인수분해 되겠다. 바로 알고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에서 요 꼴까지는 무조건 와야 됩니다. 음, 요 꼴까지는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주어진 힌트 두 개 써가면서 내가, 어, 여기서 주어진 힌트 두 개 쓰면서 어떻게 조합을 해야, 이렇게 조합을 해야 되나? 아니 이렇게 조합을 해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조합을 해야 되나 생각을 하면서 이 두 개를 맞춰주면 되는 문제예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문제도 연습해야죠. 네, 십사 번 이거 네, 바로 합차 갈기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의 이십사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 이의 이십사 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걔는 이의 십이 제곱 플러스 일, 또 이의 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 얘는 또 인수분해가 되죠. 이의 육 제곱 플러스 일, 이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 이제 이 사이에 두 자릿수로 나누어 떨어진다 했으니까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맞죠? 얘가 육십오, 얘가 육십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삼 번 넘어갑니다. 배터리가 구 퍼센트입니다. 봅시다. 이제 A의 인수라 했으니까 그냥 이거는 인수, 인수라는 거는 쌤이 그냥 어떻게 된다 했어요?
그냥 인수 그냥 가면 돼요. 이거 삼 차로 쫄지 말고 그냥 A는 주어진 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 여기는 모르니까 어, 이엑스일 거고, 여기 네모 이렇게 자꾸 풀어도 되고, 뭐 네모 싫으면 뭐 세모, 세모 싫으면 어, A 없잖아요. A 이렇게 자꾸 뭐 하면 돼요? 계수 비교법 해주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래도 팔 퍼센트예요. 왜 이렇죠? 몇 번까지지? 두 문제 남았지. 얼른 해보자. 십육 번. 어, 뭐야. 이제 읽어볼게요. 나눔 몫을 A라 하고 나머지는 A다. 그 다음에 N은 A로 나눠질 때 A고 일단 뭐 읽습니다. 알원과 알투가 똑같아요. 나머지 정리 바로 가야죠. 나머지 정리는 뭐냐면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만 볼게요. 그러면은 그냥 이거, 이거 마이너스 a분의 b 집어넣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a 곱하기 마이너스 a분의 b의 세제곱 플러스 b는 이게 알원입니다. 근데 두 번째 거 얘를 나눈대요. 그럼 얘도 집어넣어야죠. 마이너스 a분의 b의 네 제곱 플러스 b. 그죠? b, b 지우고 음, a, a 곱하고 얘는 a 세제곱분의 마이너스 b 세제곱이고 여기는 a 네제곱분의 b 네제곱이에요. 그러면 약분해주죠. 사라지고 여기 a 하나 남고 여기 사라지고 b 하나 남고, 그러니까 곱해주면은 b는 그냥 마이너스 a 이렇게 됩니다. 맞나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냥 보자마자 이제 확신 갖고 그냥 쭉 가서 이거 얻어내야 되고, 그럼 다시 이쁘게 정리하면 a를 음, a를 어, 뭐로 나누냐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a로 나눴을 때 이제 큐 원 엑스 이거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이제 이렇게 가니까 훨씬 더, 어, 문제가 간단해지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나머지 그냥 실제로 인수분해 이제 해서, 어, 나머지 정리 마무리해주면 되겠고요. 네. 십칠 번은 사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 풀이를 좀 돌아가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차 함수의 관점에서도 생각할 수 있다 그랬어요. 중학교 때, 어, 배웠었죠. 이 차 함수는요, 이제 A 일단 이 차식입니다. 음, 이 차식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알원이다. 그죠? 알원이다 하고 뭐 쓸까요? 큐 원 엑스 플러스 알원 씁니다. 그냥 두 번째 피엑스를 이엑스 플러스 이거 나머지 정리로 풀면 돼요. 큐 투 엑스 일단 써드릴게요. 식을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봐봐, 또 나머지, 또 나머지가 똑같대. 그럼 나머지 정리를 가야 돼요. 여기서 망설임 없이 삼 집어넣어야죠. 피삼은 알원이고요. 근데 몇 다가도 또 집어넣어야죠. 피 마이너스 이분의 a는 알투인데 이거 두 개가 같습니다. 봐봐, 이 차식인데 피삼과 a가 똑같다는 소리가 뭘까? 음, 일단 이거 잠깐 생각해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생각해봐라.
이 차식이 이 두 개가 같다는 건 뭐냐면, 아, 이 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든 위로 볼록이든 뭐 있을 거 아니야, 축대칭이. 근데 여기서 어, 일하고 사랑 똑같다는 거는 일하고 사가 축에 대해서 이게 딱 대칭이라는 거야. 일이랑 사랑. 음, 이 간격이 똑같다는 거잖아. 우리 중학교 때 이거 진리도록 했다. 그럼 봐봐. 피 삼은 여기 사, 여기, 여기 일과 사 사이가 이분의 오잖아. 그러니까 이제 삼은 여기, 어우, 어디 갔어? 배터리 육 퍼센트다. 네, 여기 <laughs> 이제 삼일 거 아니야. 근데 피 삼이랑 피에이랑 똑같아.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위치는 여기일 거란 말이야. 맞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A고 여기가 삼인 거야. 맞나? 음, 괜찮아요? 괜찮죠? 네. 그러면은 뭐 어떻게 구해도 상관없는데 이제 일하고 사의 평균이 이분의 오니까 A랑 A의 평균도 이분의 오여야 된 거야. 그래서 두 개 뭐 더해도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 더하기 삼을 이로 나눈 게 이분의 오다. 사라지고 사라지고 얘는 이고. 그래서 A가 그냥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빨리 구하는 게 제일 쉬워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십육 번, 십칠 번에서 나머지 정리를 바로 이렇게 써줘야 돼요. 나머지 정리. N은 N다. N은 N다. 괜찮나? 그 다음에 중학교 때 배웠던 이 차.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뒷단원에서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관계를 더 배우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더 센스 있게 푸는 방법도, 아, 인지를 해두고요. 일단은 정말 중요한 문제들 많이 나왔습니다. 정말 시간이 귀한데 여러분들 집중력을 높여서 공부하시고 오답 깔끔하게 해가지고 토요일에 보도록 합시다.